꽉 막힌 서해대교를 이용하지 않고 수도권에서 충남과 전북을 빠르게 이어주는 새로운 고속도로가 뚫립니다. 기존 서해안고속도로와 경부고속도로 사이에 서부내륙고속도로가 개통되기 때문입니다. 서부내륙고속도로는 평택에서 예산과 청양을 지나 부여와 익산을 잇는 총연장 137.7km 노선으로 국내 최대 규모의 민자고속도로 노선입니다. 가장 큰 효과가 기대되는 부분은 기존 서해안 고속도로의 꽉 막힌 교통량 분산 효과입니다. 서부내륙고속도로를 이용하면 수도권에서 서해대교를 통과하지 않고 충남을 관통해 전라북도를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서부내륙고속도로는 2단계에 걸쳐 개통됩니다. 2019년 착공한 1단계 구간인 부여에서 평택 구간은 올해 말 개통됩니다. 이 구간만 개통돼도 서해안 고속도로의 상당수 교통량이 분산돼 특히 주말 서해대교의 만성적 정체가 해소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2단계 구간인 부여에서 익산 43.4km 노선은 2029년 공사에 들어가 2034년 최종 완공이 목표입니다. 2차 사업 구간인 익산까지 개통되면 서부내륙고속도로가 수도권과 전라 지역을 잇는 새로운 메인 고속도로가 될 전망입니다. 늘어나는 교통량으로 몸살을 앓았던 서부권 교통량이 분산되기 때문입니다. 서부내륙고속도로가 제2의 서해안 고속도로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이 고속도로의 확장성 또한 큽니다. 이 고속도로와 교차 연계되는 기존 고속도로만 해도 무려 6곳인데다 북쪽으로는 수원 광명고속도로와 광명서울고속도로, 서울문산고속도로까지 이어지고 남쪽으로는 익산장수고속도로와 연결돼 사통팔달 메인 허브 역할이 기대됩니다. 꽉 막힌 서해안 고속도로 대안이 될 서부내륙고속도로, 제2서해대교 역할을 할 해저터널 계획이 포함된 당진 광명 민자고속도로가 사업성을 확보하지 못해 난항을 겪고 있는 가운데 서부내륙고속도로 개통으로 숨통을 틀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 소식. 지금까지 서부내륙고속도로 노선 개통 계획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귀한 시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